안충이란 개, 고양이, 사람 등을 종숙주로 하며 숙주에게 안과 질환을 유발하는 선충을 말합니다. 안충은 주로 봄에서 가을 사이에 야외 활동 시 초파리를 통해 감염이 많이 이루어지는데요. 강아지의 눈에 눈곱이 심하게 끼거나 충혈이 생기거나 눈을 이렇게 막 긁거나 하얀 실들이 눈에서 움직인다고 하면은 이 안충 감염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. 강아지 눈에는 제3안검이라고 하는 눈꺼풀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. 안충은 주로 이 3안검에 있는 내측에 기생을 합니다. 따라서 육안으로는 굉장히 확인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어서 발견이 어렵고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 이 눈 건강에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. 이 만성적인 결막염이나 재발성이나 난치성 각막궤양이 만약에 있다면 반드시 사안검을 내측을 검사를 한 다음에 안충의 감염 여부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. 이 만약 안충 진단을 받게 되면 이제 마취를 하게 되는데요. 이 마취 전에 검사를 하고 눈에 있는 안충을 제거하게 됩니다. 눈을 세척한 후에 안약과 구충제를 투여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. 이 안충 예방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바로 한 달에 한 번 투약하는 심장사상충 예방약을 통해서 충분히 예방을 할 수 있는데요. 심장사상충 예방약은 심장사상충 외에도 다양한 기생충의 예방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한 달에 한 번 동물병원에 내원하셔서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우리 반려동물의 건강을 지켜주세요.